야, 이 빨갱이 자식들아! 이것은 수류탄이요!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더라고! 아야! 날려라! 에라이!
오늘은 킬링타임용 게임인 네크로킹입니다. 덱빌딩 로그라이크 게임이지만 복잡한 것 없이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죠. 즐겁게 파티를 즐기던 네크로킹은 안 좋은 소식을 듣곤 흥이 깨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원흉인 왕을 직접 조져서 책임을 지게 할 생각이죠. 지나가는 길에 민가와 마을이 있지만 상관없습니다. 그들은 인간이고 네크로킹은 인간의 뼈를 주식으로 삼으니까요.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플레이어가 할 것이라곤 총 4칸으로 이루어진 타일에서 전략적으로 유닛을 배치하는 것뿐이죠. 배치 시에는 턴당 회복되는 마나와 총량이 정해져 있는 영혼이 필요합니다. 당연하게도 이 자원들을 보조해주는 유닛들도 있죠. 없으면 안 될 정도로 필수적인 유닛들은 정말로 없으면 망합니다. 점점 늘어나는 적들을 감당할 수 없게 될 것이며 분골쇄신하는 네크로킹을 손 놓고 보게 되실 거예요. 맵을 돌아다니며 탐험을 하거나 상점에서 구매하거나 조합을 통해 얻을 수 있지만 이런 수단을 통해서도 구하지 못했다면 빠르게 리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나도 필수적인 카드들이지만 기본 덱을 구성할 수 없고 획득을 운에 의지해야 한다는 것은 불편한 점 중 하나네요. 그래도 만약 성공적으로 획득하셨다면 그 후에는 뇌를 빼고 한 마리의 스켈레톤이 돼서 벌어진 일들을 즐기시면 됩니다. 한 턴 한 턴 신중해야 했던 그간의 덱빌딩 게임과는 달리 이 게임에선 단순히 마나와 영혼을 펌핑하고 손에 잡히는 대로 뭐든지 끌어다가 전장에 투입하면 되거든요. 단순하게 물량으로 밀어버릴 수도 있고 덱을 짜고 전략적인 게임을 하겠다면 적들을 아무것도 못하게 묶어둔 후 시원하게 폭탄으로 다 날려버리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스토리가 중요한 게임은 아니지만 초회차에는 스토리를 따라가며 4스테이지로 구성된 맵을 순차적으로 클리어하게 됩니다. 이미 완료한 맵은 새로운 시작을 해도 되돌아가지 않고 유지되지만 사실상 모두 같은 맵이며 새롭게 추가되는 biome에 대해 익히고 그에 따라 새로운 카드들을 해금할 수 있는 튜토리얼 정도의 역할을 수행할 뿐이죠. 그런 만큼 스토리 구간에서 맵을 넘어갈 때마다 사용하던 덱이 초기화되는 것은 아쉽게 느껴집니다. 딱히 새 시작을 해야 할 만큼 복잡한 것도 없는데 괜히 플레이 타임만 늘어나는 것 같았거든요. 4스테이지까지 클리어했다면 사실상 게임은 끝난 것으로 새로 추가되는 콘텐츠는 없고 같은 맵을 반복할 뿐입니다. 이후 더 이상 게임 플레이를 지속할 만큼 매력적인 요소는 없었지만 여태까지의 여정을 통해 여러 시도를 해보거나 자신만의 덱을 만들어가는 과정은 충분히 값어치를 할 만큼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덱빌딩 게임에 치밀하게 짜여진 시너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소 허전하게 느끼실 수 있겠지만 직관적이고 간단한 단순 킬링타임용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루 이틀 정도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